안녕하세요. 에이세븐의 야구토토 승 일 패 이십칠 회차 시간으로 찾아왔습니다. 어, 총 발매 금액 일억 사천육백오십, 네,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일억 사천육백오십만 오천 원, 그리고 일 등 총 예상 적축 금액 일억 사천백이십팔만 팔천 원, 이렇게 시간이 찾아왔고요. 어, 지금 일 회차 이월 금액으로 찾아왔고요. 총 발매 기간은 팔월 십오일 일요일 오전 여덟 시부터 어, 내일 오후 여섯 시 이십 분까지이기 때문에 음, 일단 오늘은 마감이 되었기 때문에 내일 아침에 이제 직장인분들 같은 경우는 내일 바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여유 있는 시간대 여섯, 오후 여섯 시 이십 분 전이나 아니면 출근하기 전에 아홉 시 전까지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케이비오 프로야구 네 경기랑 그리고 미국 메이저리그 엠엘비 야구 아홉 경기 이렇게 시간 예측이 되고요. 첫 번째 경기 이제 두산 대 기아, 잠실 야구장에서 서울에서 펼쳐진 경기이고요. 두산 선발 이영하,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 선발 김현수 선수. 일단은 이름값 면에서는 지금 이영하 선수를 먼저 볼 건데, 어, 다만 이제 이영하 선수가 올 시즌 많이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이제 전반기 막판에서 후반기로 올라오면서는 페이스가 점점 조금씩 올라오는 부분을 보여주고 있고, 두산 타격이 최근에 이제 한, 두 경기에서 이 득점밖에 못하는 타격 밸런스가 좀 무너진 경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기아 타이거즈는 지금 김현수 선수가 지난 경기에서 이제 이름값에 비해서는 지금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어서 기아가 후반기에 상승세이거든요. 저는 이 경기를 약간 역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두산도 이제 타격이 조금 살아난 이영하 선수가 페이스를 올라오고 있는 면을 고려해서 이제 무를 축, 이를 축으로 가돼요. 기아의 승을 역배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 일 패로 보도록 하겠고요. 기아의 일가승, 그리고 두산에 대한 두산 기준점으로 하면 일가 패겠죠. 일가 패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경기 에스에스지 대 엔씨, 인천 행복드림구장 어, 에스에스지 구장에서 진행이 되는 경기인데요. 에스에스지 홈경기이고 에스에스지 선발은 오원석, 엔씨 선발은 송명기 투수 경기입니다. 일단은 엔씨가 최근에 이제 한화 상대로 어, 지금 막판에 마무리가 무너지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 타격 밸런스도 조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에 반해 이제 에스에스지 같은 경우가 기아랑 대결을 해서 최근 경기에서 십 대 오로 페이스가 올라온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홈경기라는 측면을 고려했을 때 에스에스지 단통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경기 롯데 자이언츠 대 부산 롯데 자이언츠 대 키움 히어로즈. 일단은 롯데 자이언츠 홈경기장 부산 사직구장에서 펼쳐지는 경기인데요. 롯데 선발 프랑코, 그리고 키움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최원태 선수 선발인데요. 지금 프랑코 선수가 롯데 상대로는 삼 점대의 방어율, 키움의 최태원 선수는 롯데 상대로 최근 상대 전적에서 구 점대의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 지금 프랑코는 상대 전적 일 승 일 패, 최원태는 상대 전적 일 패 어, 이렇게 보여주고 있고, 키움이 지금 타자가 이제 김혜성과 이제 이종우라는 어, 올림픽 출전하고 온 주요 타자들 외에는 그렇게 파괴력을 보여줄 만한 타자가 없, 없다는 가정하에서도 지금 키움이 좋은 성적을 보여주고 있, 있고, 그리고 롯데 같은 경우는 타격이 어, 기반으로 해서 롯데 선발진이 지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저는 이 경기도 약간의 이제 역배를 보되 롯데 선발 프랑코 선수를 믿고 롯데 단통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키움의 변수를 바라보기에는 최원태 선수 일단 선발이 상대 전적 방어율에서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롯데 두 점차 이상 승이 더욱더 가능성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번째 경기 케이티즈 대 엘지 트윈스. 일단은 지금 케이티 선발 투수 같은 경우는 네, 엘지 먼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엘지 수아레즈 선발이고요. 그리고 케이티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지난 세 경기에서 삼성 상대로 스윕 경기를 보여줬어요. 그리고, 그리고 지금 선발 투수는 제가 잠, 어, 잠시 이제 기억이 안 나가지고 일단은 제가 이 경기를 분석하고 왔을 때 수아레즈 선수가 이제 선발 투수 대결에서 앞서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었고요. 어, 타격도 지금 엘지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엘지의 단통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번째 경기 한화 이글스 대 삼성 라이온즈 경기입니다. 한화 이글스 대전 한화생명파크에서 펼쳐지는 경기이고요. 그리고 일단은 지금 양팀 선발 투수만을 놓고 보면 삼성 라이온즈 몽고메리 선수 선, 선발이고요. 한화 같은 경우는 킹엄 선수 선발 투수입니다.
그래서 지금 투타 밸런스 면에서나 지금 삼성이 삼 연패를 당하고 있지만 역시 전력 면에서 앞설 걸로 보여서 삼성의 단독 두 점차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번째 경기 신시내티 레즈 대 시카고 컵스. 어, 일단은 지금 신시내티 레즈가 최근에 이제 필라델피아를 상대로 칠 대 사로 어, 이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투타 밸런스가 괜찮습니다. 이, 이 경기 마일리 선수 선발이고요. 시카고 컵스 같은 경우는 지금 최근에 어, 구 연패 이상을 하고 있고, 그리고 시카고 컵스 선발 스틸 선수 일단 이 승 일 패에 이 점 구일, 어, 일단 방어율이나 승률은 괜찮은데 팀의 이제 중간 계투진이 상당히 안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경기 신시내티 레즈의 단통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번째 경기 마이애미 말린스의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마이애미 말린스 선발 게릿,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선발 투상 선수 선발입니다. 일단 투상 선수가 지금 최근에 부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게릿 선수는 지금 최근에 일 승 과거 전적이 있는데요. 그래서 저는 마이애미 말린스 홈경기이고 최근에 이제 다섯 경기 한 점차 승부를 양팀이 많이 펼쳤어요. 그래서 무를 축으로 가되 일단은 전력이 앞선다는 부분에서 애틀란타 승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덟 번째 경기 세인트루이스 카디널스 대 밀워키 브루어스. 세인트루이스 선발 에인라이트, 밀워키 브루어스 선발 버넷 어, 선발인데요. 지금 선발 투수 최근 페이스에서는 밀워키 브루어스가 앞서기 때문에 밀워키 브루어스 축으로 가되 세인트루이스 이제 에인라이트 선수 홈에서 강하다는 면을 봤을 때 한 점차 승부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가 패 두 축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홉 번째 경기 텍사스 레인저스 대 시애틀 매리너스. 어, 양팀 지금 상대 전적을 보면은 한 점차 승부를 많이 펼치고 있기 때문에 저는 이를 축으로 가되요. 전력면에서 조금 앞서는 시애틀 매리너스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 번째 경기 캔자스시티 로열스 대 휴스턴 애스트로스. 일단 지금 캔자스가 십 연패 중이고 휴스턴이 타격 밸런스가 안 좋아요. 어, 그렇지만 상대 전적에서는 휴스턴이 앞선다는 상성적인 측면을 고려해서 휴스턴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한 번째 경기 콜로라도 로키스 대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일단 콜로라도 로키스가 이제 홈경기 쿠어스필드에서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지금 센잘로스 선발 어, 사 점대 방어율, 샌디에이고 파드레스 선발 어, 이 투수 같은 경우도 사 점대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홈경기라는 측면을 고려했을 때 콜로라도 로키스의 다득점 승을 봤습니다. 열두 번째 경기 애리조나 다이아몬드백스 대 필라델피아 필리스. 일단은 지금 이 경기 같은 경우는 애리조나의 켈리 선-, 선수가 선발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최근에 이제 필라델피아가 타격적인 면에서 조금 떨어지는 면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애리조나가 홈이라는 모습을 봤을 때, 상대적인 앞서간다는 모습을 봤을 때 애리조나 단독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세 번째 경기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 대 뉴욕 메츠. 일단 샌프란시스코 가우스만 선발, 뉴욕 메츠 리치힐 선발. 가우스만 선수가 이제 최근에 애리조나 상대로 이 승을 연속으로 보여주고 있고, 리치힐 선수도, 어, 지금 전성기가 나이인, 어, 나이에 비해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 하지만은 샌프란시스코의 이제 타격을 봤을 때는 홈경기이기도 하고 단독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열네 번째 경기 엘에이 다저스 대 피처, 피츠버그 파이어리츠. 일단 이 경기 트리플 에이에서 올라온 신인 투수가 선발이고요. 피츠버그 같은 경우는 브론트 선수가 선발이에요. 최근에 삼 점째 좋은 방어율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 경기 지금 조금 막상 막하일 걸로 보이고요. 일단 토토 승 일 패. 지금 지난 두 경기를 보면 지금 메이저리그 투표율 일, 이, 삼 위가 모두 일이라는 수치가 나왔어요. 저는 이, 이 경기 일을 중점으로 가되 엘에이 다저스 타격을 봐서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그 투표율 이와 이나 삼 위, 어, 이런 경기들도 있지만은 버린 이유가 지금 일이 나올 수 없는 압도적인 전력 차이를 봤을 때는 일 위에서만 나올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삼만 오천 원의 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에이세븐의 야구 승 일 패 이십칠 회차 시간이었고요. 어, 다음 시간에는 이제 축구토토 승무패, 다음 이피엘 그리고 K리그 조합으로 분석 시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